매회 화제를 모으고 있는 채널A 하트시그널 사 측이 갑작스러운 사실을 알렸다. 채널A 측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하트시그널 사 본방송 시간이 다음 달 이일 금부터 매주 금요일 오후 열 시 오십 분으로 변경된다. 시청에 참고 바란다고 밝혔다. 하트시그널 사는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시청자들과 만났다. 하지만 방송 야일 만에 갑작스럽게 편성 변경 안내를 전했다. 정확한 사유는 나오지 않았지만 누리꾼들은 평일 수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시작해 자정 열두 시 넘어서 끝나는데 차라리 황금 시간대인 금요일로 편성을 변경한 것이 더 좋다는 반응을 보였다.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채널A 하트시그널 사에서는 각자의 직업과 나이를 밝히는 입주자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특히 높은 관심을 끈 건 인기녀 김지영이었다. 그는 스물아홉 살이었다. 김지영은 사실 제가 지난 칠 년 동안 객실 승무원으로 일을 했다라고 수줍게 말했다. 풋풋했던 승무원 시절 사진이 공개되자 엠씨들은 미친 예쁨이다, 너무 예쁘다라며 감탄을 쏟아냈다. 입주자들도 승무원과 잘 어울린다며 칭찬을 하자 김지영은 얼굴을 가리며 부끄러워했다. 김지영은 최근에 다른 꿈을 갖게 됐다라며 현재는 건축 인테리어 회사에서 브랜딩을 배우고 있다. 다시 꿈이 생겼다라고 전했다. 다음으로 자기소개에 나선 신민규는 전략 컨설턴트였고 나이는 서른한 살이었다. 한겨레는 어려 보이는 외모와 달리 입주자 중 가장 나이가 많았다. 그는 스페셜티 커피를 개발하고 유통하고 있는 에프앤디 회사 대표라고 자기소개를 했다. 이주미는 삼 년차 변호사였고 나이는 서른 살이었다. 스물여덟 살 유지원의 직업은 의사였으며 김지민은 한창 공부 중인 서른네 살 대학생이었다. 한편 김지영은 하트시그널 사 첫 방송 전부터 구설에 오른 바 있다. 그가 의사 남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프로그램에 출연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이다. 제작진은 일반인 출연자 사생활에 대해 방송국이 언급하는 것이 조심스럽지만 루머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김지영은 첫 방송 후 거짓말 의혹에 휩싸이기도 했다. 방송에서 김지영은 밀가루도 두드러기 같은 게 올라와서 못 먹는다고 말했으나 과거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스로를 빵신이라고 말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됐다.